여러분들 구독해주세요. 아, 아직 실감이 안 나네요. 전번 달에, 저전번 달이구나. 지금 일월 달이니까 어, 벌써 이천십칠 년이네요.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전번, 저전번 달 십일월 달에 생리를 해가지고 그때 제가 한번 생리를 하기 전 십일월이거든요. 십일월에 한번 상상 임신을 한 적이 있어요. 제가 아마 유튜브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 영상 올린 적 있으니까 상상 임신을 한번 했었는데 그게 아닌 거를 밝혀줬잖아요. 왜냐면 이제 구십구 퍼센트 거의 뭐 생리를 하려고 내가 메스껍다 이렇게 생각을 했고, 나 원래 생리를 하기 전에 속이 막 메스꺼워요. 그런 증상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구십구 퍼센트는 생리를 하려고 그런가 보다 생각을 했지만 십 퍼센트는 혹시 임신인가 이런 이제 의심을 했었는데, 그래도 기다려보자. 일주일만 더 기다려보고 생리를 하면은 임신이 아닌 거고 생리를 안 하면은 그럼 임신이라고 생각을 하고 테스트를 해보자 했는데 일주일 기다리니까 생리를 하대요. 그래서 임신이 아닌 걸 이미 넘어갔어요. 넘어갔는데 그러나서 이제 아무 생각 없이 그렇게 시간을 보내고, 근데 마지막으로 생리를 며칠 날에 끝났는지는 모르겠어요. 며칠 날에 시작을 해가지고 며칠 날에 끝났는지 기억을 못하겠네요. 내가 임신을 할 계획이 있었으면 그걸 정확하게 이제 메모를 해놨을 텐데 그런 계획이 없어가지고 그냥 넘어갔거든요. 그냥 넘어가가지고 십이월 달이 됐어요. 내 생일이 십이월 이십일일이어가지고 십이월 달이 됐는데 십이월 이십일일 날 지나서부터 속이 막 안 좋기 시작하는데, 그때도 처음에는 음 생리를 하려고 그러나 보다. 그래서 내가 또 반응이 얼려나 보다. 이제 또 이제 거의 말쯤이 됐으니까 처음 이렇게 간단하게 생각하고 넘어갔는데 자고 있는데도 막 속이 메스껍고 음식을 먹으려고 요리를 하는데 그 요리 냄새가 갑자기 막 메스껍고, 거기다 생뚱맞게 여름에도 안 먹는 수박 있잖아요. 보지도 않는 수박이 갑자기 막 땡기는, 미친듯이 땡기는 거예요. 막 안 먹으면 안 될 것 같은 막 그런 막 오는데, 근데 원래 우리 엄마한테 듣기로는 임신을 하면은 두 달 삼 개월이 지나야 그때부터 이제 막 땡기기 시작한다고 들었거든요. 물론 이제 그런 사람들도 있대요. 임신이라는 걸 알고 나서부터도 이제 막 이제 메스껍고 이제 더 입덧도 하고 그리고 이제 먹고 싶은 거 생기기도 한다고 하는데, 그냥 나는 이게 임신을 했다고 해도 완전 초기 때부터 이게 왔다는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게 이거는 내가 그냥 생리를 하려고 이러는 그냥 넘어갈 일이 아니고 내 직감이라는 게 있었는데, 직감상은 전번 달에는 저전번 달에는 생리를 하려고 그러는 직감이 컸고 그래서 이제 메스껍다는 게 컸는데 이번에는 진짜 임신인 것 같다는 그런 직감이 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안 되겠다. 더 시간을 끌지 말고 이번에는 테스트를 해보자. 테스트를 해봐가지고 결과가 나오는 대로 이제 일단은 그때는 한번 이제 남편이랑 얘기를 하자. 그래가지고 편의점에 갔어요. 여러분들이 알려준 대로 편의점에 가면 임신 테스트기 그걸 판다면서요. 나 약국에서만 파는 줄 알았는데 이제 편의점에서 판다고 하더라고요. 신기했어요. 그래서 가가지고 사왔어요. 사왔는데 이걸 어떻게 할 수 있는, 어떻게 해야 되는 그 방법을 몰라가지고 읽으면서 이제 그대로 따라했거든요. 따라해가지고 몇 분 지난 다음에 소변을 이렇게 한 다음에 아침 그 소변으로 했어요. 몇 분 지나고 나서 떨리는 마음으로 확인을 했는데 두 줄이 나온 거야.
근데 두 줄이 나오면은 임신이라면서요. 그래가지고 두 줄이 나오는데 근데 한 줄이 되게 연하게 나오대요. 그리고 한 줄이 되게 연하게 나와가지고 이건 임신인가 아닌가, 임신인데 왜 한 줄이 이렇게 연하게 나오지? 이게 뭐지? 어, 당황했어요. 되게 당황하고 나서 산부인과에 전화를 했어요. 전화를 해가지고 지금 임신 테스트기를 해봤는데 두 줄이 나오긴 했는데 한 줄이 되게 연하다. 근데 이게 임신인가요? 아닌가요? 물어봤더니 이제 그 간호사가 어, 확실히는 일단 나가지고 검사를 해봐야 알죠. 그러더니 이제 그 두 줄이 나왔기 때문에 아마 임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전화 끊고 남편한테 가가지고 남편이 그때 자고 있었는데 일 끝나고 남편을 막 깨워가지고 남편이 임신한 것 같다. 두 줄 나왔다 이랬더니 남편, 남편이 갑자기 눈을 팍 뜨는 거야. 원래 남편은 이제 자고 있다가 누군가 깨우면 있잖아. 못 일어나거든요. 절대 못 일어나요. 진짜 깊이 잠 빠져버리면은. 근데 그 말 듣자마자 갑자기 눈이 이렇게 크게 뜨더니 여보 진짜? 이러는 거야. 갑자기 여보가 여보 일로 와봐. 갑자기 나 서 있었다, 서 있었거든요. 침대 쪽에 서 있었는데 남편은 나보고 갑자기 일로 와보래요. 그래가지고 왜 이제 앉기 전에 왜 했더니 왜 이랬더니 어, 남편이 와보라니까 와보라고 이쪽 와보라고 그래서 갔어요. 그랬더니 안아주는 거야. 안아주면서 여보 우리 생명이 생긴 거야 이러면서 배를 막 쓰덤쓰덤 거리면서 막 좋아 죽는 거예요. 나는 지금 진지한데 나 지금 떨려 죽겠는데 아니 남편 나 지금 우리가 지금 장난칠 그게 아니에요. 여보 진짜 지금 임신한 것 같다니까 했더니 아니 그러니까 여보 내가 지금까지 응? 여보한테 어? 그 노력한 게 내가 지금 수작, 수작을 부린 게 이게 지금 성공을 했다는 거잖아, 여보. 난 이미 알고 있었어. 난 이미 그렇게 되라고 여보 이렇게 행동한 거야. 그래가지고 일어나자마자 엉덩이를 열 번을 때렸습니다. 네, 임신되게끔 노렸대요. 임신되게끔 노려가지고 그렇게 했기 때문에 자기는 그렇게까지 당황스럽지가 않대요. 당연히 그럴 거라고 알고 있었지만 언제쯤 임신을 할까 생각을 했는데 예상보다 내가 이제 빨리 된 거지. 그래가지고 어, 남편은 이제 노린 그대로 됐으니까 되게 좋아 죽는데 나는 너무 떨리는 거예요. 생각도 많고. 그러고 있다가 이제 토요일 날이 돼가지고 일단 검사를 정확하게 해보자. 일단은 잘 모르는 거니까. 그래가지고 남편이 이제 쉬는 날이 주말이거든요. 그래서 같이 산부인과 갔습니다. 산부인과 가가지고 처음에 초음파 검사를 하더라고요. 초음파 검사를 했는데 안 보인대요, 아기가. 그게 임신했는지 그게 아, 아예 안 보인다 그래가지고 아 임신이 아닌가 보다 그랬더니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의사가 초기에는 완전 초기에는 이게 안 보일 수가 있대요. 피검사를 하면 정확하게 임신인지 아닌지를 알 수가 있다고 그래가지고 알겠다고 그래가지고 피검사를 했는데 난 세상에서 바늘이 제일 무서워요. 그리고 바늘 이제 여기 이제 피검사를 하려면 여기 이렇게 꽂는데 딱 갖다 댔는데 이제 바늘 갑자기 넣는 순간 너무 아픈 거 소리를 꽥 질렀거든요. 그랬더니 이제 간호사분이 소리를 지른 거는 괜찮은데 이거 움직이면은 다시 빠지니까 지금 다시 해야 됩니다 이러는 거. 아, 이제 바늘이 들어갔다 나는 다시 해야 된다고. 그래 알겠어요 하고 다시 또 됐어요. 됐는데 이제 바늘이 쑥 들어가는 거. 아 진짜 너무 아파가지고 그러고 나서 피검사를 했는데 결과가 바로 나올 줄 알았는데 또 바로 안 나온대요. 월요일 날에 나온대요.
기다리는 게 나한테 너무 그게 긴장되고 너무 떨리고 너무 생각이 많은 시간이었어요. 왜냐면 난생 처음으로 생명을 가져보고 그동안 내가 이제 남편이랑 이제 결혼한 지, 어, 혼인신고 한 지는 지금 삼 년 가까이 됐지만 삼 년 정도 됐네. 어, 근데 내가 지금 우리가 이제 결혼식을 올린 지는 이제 오 개월이 넘었거든요. 솔직히 이제 임신을 할 생각이었으면은 진작에 애가를 낳아가지고 지금 세 살쯤 됐을 거예요. 세 살쯤 됐을 건데 애기 낳을 마음이 우리가 아직 준비도 안 되어 있고 나는 아직 부모 준비도 안 되어 있고 그렇게 우리 둘 다 막 애를 막 좋아하는 그게 안 돼가지고 그래서 우리는 피임을 했어요. 피임. 물론 처음에는 약을 먹긴 했었는데 약이 그게 몸에 안 좋다 그래가지고 이 주 정도 먹고 나서 그걸 끊고 다른 방법으로 피임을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임신이 안 된 거예요. 안 됐는데 이번에는 그냥 마음 놓고 그렇게까지 나는 이제 그 애엄마 될 준비는 안 돼 있었지만 그런 거 있잖아요. 왜 내가 임신하면 어떨까? 내가 애엄마가 되면 어떨까? 어떤 기분일까? 막 이런 것들을 제가 가끔씩 막 생각을 하고 상상을 해봤어요. 상상을 했는데 아마 십일월 달부터였을 거예요. 그때는 피임을 우리가 잘 안 했어요. 피임을 안 한 게 우리 남편은 이제 일부러 안 한 것도 있지만 나는 이제 우리 남편이 당연히 이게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어쨌든 이제 좀 자세하게 얘기하기 좀 그렇고요. 음, 너무 십구 세니까 어쨌든 그래가지고 피임을 안 했었거든요. 안 했는데 근데 나는 그렇게까지 피임을 안 한 줄도 몰랐어요. 우리 남편이 그렇게까지 이제 노렸을 줄은 몰랐으니까 수작을 피웠을 줄은 몰랐으니까. 근데 어떻게 피임을 안 하자마자 바로 이렇게 임신이 되죠? 야, 진짜 그동안 내가 진짜 피임을 안 했으면은, 둘 다 피임을 안 했으면 이거는 벌써 애를 뭐 두 명이나 가졌겠다. 야, 그래가지고 피검사를 이렇게 딱 하고 나서 결과가 월요일 날에 이제 알려준다 그래가지고 월요일 날에 딱 전화가 왔어요. 전, 아, 월요일 날에 내가 전화를 했어요. 전화를 했는데 이제 왜 전화를 해주기로 해놓고 전화를 안 주냐 했더니 이제 아직 그 담당자가 없다 그래가지고 금방 다시 전화 줄 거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빨리 좀 전화해달라고 궁금해 죽겠다고 그러더니 이제 간호사분이 알았다 그러고 나서 이제 몇 분 지나고 나서 한 몇 분, 한 이십 분 정도, 이십 분 좀 넘게 지나고 나서 이제 연락이 왔어요. 연락이 왔는데 담당분이 이제 연락이 와가지고 얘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임신이라고, 백 퍼센트 임신이라고. 근데 수치가 삼백 정도 나오면은 원래 그 초음파로 잘 안 보인대요. 안 나온대요. 안 보일 수가 있대요. 그런 가능성이 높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임신인 거 딱 알고 나서 이게 나는 어느 정도는 아닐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직접적으로 이제 의사한테 이제 임신이라는 말 딱 들으니까 와, 그때 그 기분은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좋으면서도 무서우면서도 생각이 많으면서도 이걸, 이걸 어떻게 가, 어, 나 진짜 이거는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요. 어쨌든. 그러고 나서 남편, 남편이 바로 옆에 누워 있었거든요. 그리고 남편은 두 번을 좋아 죽는 거예요. 여보 때려, 그냥 때려. 여보 그냥 내가 맞을게. 나는 이제 아무렇지도 않아. 여보 나는 애가 가진 것만은 나는 그냥 너무 행복하기 때문에 어차피 우리 사이에 애는 한 명이라도 있어요. 그 남편 얘기했어요. 이 애가 처음이자 마지막일 거라고. 두 번째 애를 가질 생각 꿈에도 하지 말라고 했더니 남편이 당연하지.
두 번째 애는 절대 절대 그러지 않을 거니까 우리 한 명만 그냥 제대로 키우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임신이고요. 임신이 아마 정확하게 얼마 된지는 아직은 모르겠어요. 왜냐면은 내가 생리를 십일월 며칠 날에 끝나는지를 그걸 정확하게 모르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일단은 다음 주에 한번 이제 또 오라 그랬거든요. 초음파로 또 검사를 해야 된다고 의사가. 음. 왜냐면 검사를 해야 되는 이유가 애기집 제대로 이제 잡았는지 제대로 되어 있는지 이걸 봐야 되니까 어 그것도 검사도 해야 되고, 그래서 이제 의사가 한번 오라 그랬고, 음 근데 이제 정확하게 뭐 몇 개월이 지나야 이게 남자 아이인지 여자 아이인지 알 수 있는지 아니면 몇 개월이 지나야 뭐 배가 불어오는지는 아직 몰라요, 저는. 근데 아까 시청자분들이 얘기하시기로는 뭐 삼 개월? 음, 그 두 달? 칠 주? 이러면은 뭐 알 수 있다면서요. 그때 되면 알 수 있겠죠. 근데 우리는 둘 다 딸을 이제 더 좋아해요. 아들이든 딸이든 상관이 없긴 하는데 이제 나는 딸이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 남편도 그렇다고 하는 건데 우리 직감으로는 딸일 것 같아요. 어, 태명 이름은 그걸로 지었습니다. 샘물, 샘물, 생물이 아니라 샘물. 그 이제 산에서 내려오는 맑은 물. 지금 뭐 애기 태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 완전한 이름은 아직 짓진 않았어요. 그리고 이제 엄마한테 전화를 했어요. 엄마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엄마 나 임신이래. 그랬더니 우리 엄마가 아, 엄마가 기다리고 기다렸다. 엄마가 좀이라도 젊었을 때 네가 나야 엄마가 도와주지. 엄마가 늙고 도와주지 못하면 네 애 혼자 키우기 힘들다. 엄마는 자식을 다섯 명이나 낳아봐서 진짜 판, 진짜 엄마는 그냥 빠삭하게 다 알고 있는데 엄마는 다 알고 있지만 너네는 이제 애기 처음 낳기 때문에 모르는 게 대부분이고 어떻게 키워야 될지도 모를 거다. 그러니까 엄마가 옆에서 살펴줘야 되니까 지금 네가 임신을 했고 지금 애를 낳는 게 맞는 거다. 어떻게 보면 너 늦은 거야. 이러면서 지금 서른 살이면은 딱 좋을 때 지금 지나서 낳게 되면 너무 늦기 때문에 엄마는 너무나도 좋다고 너무너무 좋아 죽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한테 먹고 싶은 거 없냐고 물어보는 순간 그 물어보자마자 바로 얘기했습니다. 킹크랩 먹고 싶다고. 왜냐면은 진짜 킹크랩, 제가 원래 킹크랩도 먹긴 해요. 몸뚱아리는 못 먹는데 그 다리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거는 먹거든요. 옛날부터 제가 유일하게 먹을 수 있는 게 이제 천어장사 소세지랑 그리고 킹크랩이랑 그리고 이제 닭가슴살 안심텐더 이거밖에 못 먹거든요. 세 가지 고기밖에 못 먹어요. 그래가지고 갑자기 킹크랩이 확 먹고 싶대. 그리고 남, 우리 나 제부한테 엄마가 이제 부탁을 한 거예요. 이제 딸이 봄향이가 지금 임신했다. 근데 킹크랩을 먹고 싶다 한다. 우리 이제 제부보고 사오라 그랬거든요. 제부가 인천 쪽에 살고 있는데 바다 쪽에 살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제부가 이제 임신한 거 축하한다고 어, 킹크랩을 제따 비싼 거 주-, 갖고 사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설날에 새해에 우리 엄마랑 우리 가족들 전체는 다 곱창이랑 그리고 이제 그 킹크랩 몸뚱아리 다 드시고 나는 다 다리 다 나한테 다 주시더라고요. 많이 먹으라고. 엄마 진짜 좋아 죽습니다. 우리 남편도 마찬가지고 집에 와가지고 일 끝나면 집에 오면은 항상 배를 이제 쓰담쓰담 해주고 마사지 해주고 지금 이렇게 나는 그런 류의인 것 같아요. 임신을 하고 나서 몇 개월이 지나야 반응이 올라오는 사람이 아니라 나는 임신이 되자마자 그렇게 반응이 올라오는 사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 초기라고 하거든요. 이제 의사가 완전 초기라서 그래서 지금 안 보이는 거기 때문에 어쨌든 지금 초기인데도 이렇게 막 입덧을 하고 먹고 싶은 거 생길 수가 있냐 했더니 사람마다 다르대요. 몇 개월이 지나서 나타나는 사람도 있고 임신이 되자마자 이제 바로 나타나는 사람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바로 나타나가지고 그리고 이제 벌써부터 막 먹고 싶은 게 생뚱맞은 게 막 먹고 싶고 막 생뚱맞은 게 막 생각이 나고 막 그래요. 그래서 남편한테 막 먹고 싶다 그러면 오늘은 갑자기 까베기가 먹고 싶어가지고 제가 긴 까베기를 안 먹은 지가 지금 몇 년이 지났거든요. 근데 까베기를 갑자기 막 땡겨가지고 까베기 먹고 싶다 그러니까 우리 남편이 갑자기 일어나가지고 자다 일어나가지고 내가 사올게 바지를 막 이렇게 막 입고 막 사다 주고. 그리고 이제 그것도 있잖아요. 수박, 수박도 겨울에는 이게 잘 안 팔잖아요, 마트에. 그래가지고 여보 마트에 수박이 없으면 어떻게, 마트에 수박이 없으면 이마트 가면 되고, 이마트 없으면 어떻게, 그럼 홈플러스 가면 되고, 어떻게 해서는 내가 다 사다 줄게 이러는 거예요, 남편이. 좋아 죽습니다. 그래가지고 결론적으로는 수박을 못 먹은 게, 그 월요일날에 지나가지고 나온다 그래가지고 기다리고 있었더니, 그 기다리니까 또 갑자기 입맛이 또 없어졌어요. 수박이 안 먹고 싶어졌어요. 확실하게 그거를 이제 해봐야 알겠지만, 우리 엄마도 이제 태몽을 꿨는데 내가 딸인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대충 내가 알기로는 임신이 십이월 초에 임신이 된 것 같아요. 그때부터 임신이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내가 지금 임신이 된 지 한 달 정도 됐다는 거지. 어, 완전 지금 초기예요. 아, 지금 믿겨지지가 않네요, 진짜. 아, 근데 저는 진짜 실감이 안 나요. 실감이 전혀 안 나요. 그래서 남편이 요즘에 제가 먹고 싶은 거 다 해주거든요. 해주는데 남편이 어젠가 이제 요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네요, 진짜. 아, 근데 저는 진짜 실감이 안 나요. 실감이 전혀 안 나요. 그래서 남편이 요즘에 제가 먹고 싶은 거 다 해주거든요. 해주는데 남편이 어젠가 이제 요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저 먹고 싶은 게 있다 그러니까 대신 막 해주고 막 그러는데 남편한테 가가지고 남편 나 임신한 거 지금 실감이 나? 난 전혀 안 나는데 했더니 당연히 실감이 나지. 여보는 갑작스럽게 임신됐으니까 실감이 안 나겠지만 여보 나는 이미 노리고 이렇게 한 거기 때문에 나는 진작에 실감을 했다고. 자기 이렇게 될 거란 걸 알고 있었다고. 애 아빠 될 준비를 이미 하고 있었다고. 그러니까 자기는 실감이 안 나는 그런 게 없다고. 정말 지금 너무나도 잘 나고 있고 지금 매일매일 살고 있는 게 지금 너무나도 행복하고 여보가 임신했다고 하니까 난 너무나도 좋아 죽겠다고. 좋아 죽습니다 진짜. 저도 좋네요. 좋은데 한편으로 너무 무섭네요.
응? 야, 내가 지금 딱 서른 살 아니지. 그치, 서른 살에 딱 서른 살에 내가 임신이 된 거지. 서른 살도 아니고 딱 서른 살에 끝날 때쯤에 임신된 거네. 지금 내가 이천십칠 년도니까 내가 지금 서른한 살이거든요. 서른한 살이고 우리 남편이 지금 스물네 살이 됐어요. 우리가 지금 일곱 살 연상 연하 차이기 때문에 나는 일곱 살이 연상이고 우리 남편이 일곱 살이 연하고 우리 남편은 스물네 살에 애아빠가 됐고요. 저는 이제 서른한 살에 애엄마가 됐어요. 여러분들. 이제는 좋은 것만 먹고 좋은 것만 보고 좋은 말만 하고 이쁜 것만 보고 이쁜 말만 하고 그래야겠죠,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이제 방송도 아마 이제 원래는 이제 내 성격대로 했지만 이제는 많이 이제 안 좋은 것들은 다 무시하고 강티를 하고 이제 좋은 것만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제 방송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배가 이렇게 부어오를 때까지는 중간중간 할 거예요. 그리고 배가 이렇게 부어오르면 그때, 그때는 아마 방송 못 할 거예요. 그럼 몇 개월 동안 방송 쉬겠죠? 애가 나올 때쯤에는 구월, 구월 달에 나올 것 같은데? 음, 십 개월 뒤에 나오니까 십 개월 정도 돼야 애가 나오니까 빨리 나오는 사람들은 뭐 팔 개월 뒤에 나오는 사람들도 있다 그러는데 내 동생은, 어, 우리 조카는 딱 십 개월 채우고 나왔어요. 그리고 우리 엄마 말로는 우리 엄마가 그렇게 입덧을 많이 했대요. 우리 언니를 가졌을 때, 그리고 나를 가졌을 때 입덧도 많이 하고, 그리고 우리 다 개월수를 채워가지고 나왔다더라고, 십 개월을. 내 동생도 십 개월 채워서 이제 애를 낳았고, 나도 그럴 것 같은데. 음, 근데 내가 엄마를 닮아가지고 입덧이 심할 것 같아요. 우리 엄마는 임, 이제 전화만 오면은 지금 요즘에 자주 전화 와요. 내가 임신을 한 거 알고 나서부터 자주 전화해가지고 뭐 먹고 싶은 게 없냐, 먹고 싶은 거 있으면 꼭 먹어야 된다, 봄향아, 봄향아 이러고. 우리 엄마는 처녀 때, 음, 처녀는 아니구나, 시집 갔었으니까 그때 우리 엄마는 임신했을 때 먹고 싶은 것도 못 먹고 거기다가 이제 먹을 것도 없어가지고 매일매일 굶었대요. 우리를 애를 가졌을 때. 그래가지고 너무나도 고통스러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너네만큼은 임신됐을 때 먹고 싶은 거 다 먹었으면 좋겠다고 매일매일 물어봐요. 근데 분명 삼십 분 전에는 이게 먹고 싶었는데 삼십 분이 또 지나면, 지나고 나면 또 이게 안 먹고 싶어져요. 이 먹고 싶을 때 먹어야 되나 봐. 음. 다행히도 엄마가 우리 집에서 엄마 집까지 걸어서 이, 삼 분도 안 걸리거든요. 바로 이제 옆에 아파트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신혼집이 지금 아파트고 우리 엄마도 아파트에 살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음, 엄마가 옆에 있어서 다행인 것 같아요. 많이 힘이 될 것 같고, 그리고 내가 이제 아기에 대해서 모르는 것들을 엄마가 다 알려주기도 하고 하기 때문에 미리미리 다 알려주시더라고요. 어차피 뭐 엄마가 많이 다 도와줄 거긴 하지만 그리고 내가 이제 애엄마고 하니까 알아야 될 건 알아야죠.
근데 우리 엄마는 애를 키우는 거예요. 너 그냥 장난 아니게 너무나도 잘 알아요. 다섯 명이나 낳았어가지고 다섯 명 다 엄마가 키웠어가지고 우리 집에 자식이 이제 우리 언니, 나, 그리고 여자 동생, 그리고 남자아이가 있었고, 그리고 중국에도 여자 동생 이렇게 있잖아요. 다섯 명인데 거기서 이제 우리 언니가 돌아가셨고, 거기서 남자 죽었고, 그리고 아기 때 남자 동생 진짜 아기 때 죽었고, 그리고 이제 우리 언니는 이제 열네 살에 이제, 이제 돌아가셨고, 이 얘기는 할 때마다 솔직히 진짜 가슴이 아파요. 그리고 중국에 있는 동생은 열여덟 살인데 고등학교 지금 다니고 있고, 원래 십이월 달에 이제 한국으로 오기로 했는데 방학하고 나서 오기로 했는데 지금 아직 방학이 안 됐다고 하더라고요. 다음 주 돼야 방학이 되고 다음 주에 끝나면 이제 표를 이제 비행기 표를 끊어가지고 온다고 하니까 일월 달에는 아마 그 동생이랑 같이 놀기도 하고 그럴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살아있는 거는 나랑 그리고 내 동생, 셋째, 여자 동생. 그 여자 동생은 이제 한쪽 눈을 잃어가지고 한쪽 눈 못 뜨는 동생. 그리고 중국에 있는 여자 동생, 이렇게 세 명이 지금 살아있는 거죠. 그래가지고 우리 엄마는 지금 내 동생 애를 낳은 그 우리 조카 우리 엄마가 다 키워줬잖아요. 지금 올해 지금 네 살이 됐거든요. 조카가 네 살이 됐는데 아직도 키워주고 있어요, 우리 엄마가. 왜냐면 내 동생은 한쪽 눈을 못 뜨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애를 키우다가 사고 날까봐 그래서 엄마가 다 키워주고 있는데, 나 같은 경우는 다 멀쩡하니까 뭐 나는 내가 다 키울 수 있기 때문에. 근데 그래도 우리 엄마 입장에서는 내가 아직 어리고 이제 첫 애기니까 당연히 모르는 게 당연하고 배워야 되는 게 당연하기 때문에 그냥 엄마가 다 도와, 거의 도와주겠다고 하는 거고요. 원래 엄마 그러더라고요. 첫 아기는 부모님, 부모님한테 도움받고 부모님이 이렇게 많이 이제 도와줘야 그게 맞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혼자서 못 키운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리고 이제 우울증도 올 수가 있고, 어, 그래가지고 애 키우는 게 니네는 그런 게 안 왔으면 좋겠다고, 절대 엄마는 너 우울증 오게끔 만들지 않을 거라고, 엄마가 옆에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말라고. <laughs> 든든합니다. 음, 보면은 내 친구들도 이제 결혼하고 애가 지금 막 다섯 살인데 다섯 살 막 일곱 살 되는 애도 있는데 우울증 중간중간 온 적이 있었거든요. 한, 이제 두 명은 걔네는 북한인데 이제 하- 엄마가 한국에 안 왔어요. 부모님이 없다 보니까 자기네가 다 키우다 보니까 되게 힘들었다고 하더라고요. 처음에는 모르는 게 많아가지고 많이 서툴고 그렇게 겪어가면서 이제 엄마의 과정이 되긴 했지만 그래도 부모님 도움을 받는 게 그게 제일 최고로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자기네가 겪었던 얘기를 하는데 너는 부모님이 있어서 좋겠다면서, 그렇게 해가지고 뭐 우리 엄마가 완전히 다 그렇게 해주는 건 아니고 어느 정도 도움만 받을 거라서 내 애는 내가 키워야지. 하지만 엄마의 도움을 아마 엄청 받을 거예요. 음, 어쨌든 엄마가 있어서 그나마 덜 불안하고요. 엄마가 너무나도 좋아해 주시고 남편도 너무나도 좋아하고, 우리 남편도 여보가 힘들 일이 없을 거라고, 자기가 다 봐줄 거기 때문에 애를 걱정하지 말라고, 일 갔다 오면 내가 애를 볼 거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음. 그래서 어쨌든 이제 엄마도 그렇고 자꾸 좋은 얘기만 해줘가지고 막 처음에는 엄청 불안하고 생각이 많았는데 엄마 말을 자꾸 듣다 보니까 엄마가 자꾸 좋은 말만 해주고 이러니까 많이 힘이 되고 좋은 것 같아요. 음. 아직은 실감이 안 나긴 하지만 배가 이렇게 부어오르고 이러면은 실감이 날 것 같아요. 아, 맞다. 과일 중에서는 그게 많이 땡겨요. 석류를 많이 먹고 있어요. 석류. 왜 이렇게 석류가 많이 땡기지? 자꾸 석류를 너무나도, 어, 사들이네. 사고 와가지고 자꾸 밥만 먹으면은 뒤풀이를 이제 꼭 석류를 먹습니다. 두 개씩. 너무 맛있어요. 아무리 먹어도 안 질려요, 석류가. 응. 임신하고 나서부터 이게 자꾸 땡기네. 지금은 이제 자꾸 석류를 먹게 됩니다. 석류는 안 질리네요. 시간이 지나도 자꾸 먹게 되네요. 하, 딸인가? 음.